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의 김민기 PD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평택입니다. 평택에 있는 아파트 서희스타힐스를 소개하려고 왔는데요. 제가 최근에 제주도도 갔다 오고 대구, 평창, 드디어 평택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에서 분양하신 분들 중에서 홍보가 필요하시면 하우스로그에 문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할 집은 세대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타입도 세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난번에 평택 서희스타힐스의 84 타입 영상을 보내드렸었죠. 이번에는 59 타입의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예전 평수로 따지면 25평 영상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때 84 타입을 영상을 올릴 때는 분리형 세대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이 25평, 그러니까 59 타입 같은 경우는 분리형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모델하우스가 A 타입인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현관을 살펴보면 일단 현관 공간은 84 타입과 거의 비슷합니다. 네, 거기는 양쪽으로 이렇게 신발장이 있었지만 여기는 한쪽만 신발장이 있네요. 한번 열어볼까요? 우산꽂이도 되어 있고요. 또 기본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같은 경우는 전신경이 아예 들어가 있어서요. 여기서 이제 나가기 전에 한 번씩 원 매문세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와 가스 차단 스위치는 기본적으로 출입문 앞쪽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면 바로 욕실이 나오는데요. 욕실 같은 경우는 여기 바깥으로 이렇게 욕조를 뺐습니다. 이건 84 타입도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욕조와 세면대, 변기 기본 구성으로 되어 있고 이 뒤쪽은 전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무난한 구성이라고 생각됩니다. 첫 번째 방인데요. 방 사이즈는 34평 아파트 알파룸 있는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침대랑 책상을 놓고 쓰시는 자녀방으로 썼을 때 전혀 부족함은 없습니다. 붙박이장 같은 경우는 3칸 정도니까 자녀분 옷을 수납할 때는 그렇게 부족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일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책꽂이처럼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 각방 온도 조절 스위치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인데요. 가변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모델하우스답게 방으로 설치 안 하고 지금처럼 약간 서재 느낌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책상 두 개가 있으니까 뭐 책도 읽을 수 있고 간단하게 노트북으로 뭐 서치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자녀분이 많으시다면 여기도 그냥 기본 방으로 설치하셔서 방답게 쓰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붙박이장은 따로 없습니다. 근데 뭐 방 사이즈는 이 전 방 사이즈랑 비슷하기 때문에 공간이 부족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5평도 빼놓지 않고 팬트리 공간을 놨는데요. 여기는 조금 타이트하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폭은 좀 좁지만 옆으로는 긴 스타일입니다. 주방 공간 어떠세요? 좀 아담하죠? 신혼부부가 쓰시기에 딱 좋은 사이즈라고 생각돼요. 식탁은 4인용 식탁이 딱 들어가기 좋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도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11자 형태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으니까 조리 같은 거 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뒤쪽에 보시면 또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제법 조리 공간이 넓어서 여기도 부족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을 살펴보면 여기도 전기 오븐이 들어가 있고요. 절수 페달, 그리고 음식물 분쇄기, TV까지 기본적으로 옵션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건 이제 전시용이고 이 커버 같은 거는 사실은 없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쓰셔도 되고요. 그럴 경우에는 선반을 빼시면 돼요. 그게 아니면 지금처럼 세탁기 놓고 쓰시면 되고, 뭐 일부는 쓰레기 분리수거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열어보면은 에어컨 실외기를 놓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약간 트렌드를 지킨 게 거실과 주방이 거의 한 1대 0.8 정도 느낌으로 비슷한 사이즈를 나타내고 있어요. 거실 소파와 TV 공간이 지금 TV가 제법 큰 게 설치되어 있는데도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양쪽 폭이 좀 넓게 나온 편이라서 소파도 좀 큰 것들도 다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전에 보셨던 84 타입보다는 조금 더 인테리어 전체적으로는 좀 밝은 톤을 썼어요. 그래서 더 신혼부부한테 어울리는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부 타입 같은 경우는 서해대교를 바라볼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조금만 좀 일찍 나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바로 안방으로 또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도 공간이 괜찮네요. 침실과 드레스룸과 욕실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다 보니까 예전처럼 막 방이 엄청 크지는 않은데요. 보시면 침대 퀸사이즈 놓고 딱 쓰시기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역시 마찬가지로 발코니 확장을 기본으로 다 무료로 해주는데 이 공간은 남겨놨어요. 화분도 놓을 수 있고요. 위에는 빨래도 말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빼먹지 않고 청소용 스프레이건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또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대피 공간을 창고처럼 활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기는 사실 좀 비워둬야 되는 공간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보통 25평 아파트들, 제가 신축 아파트 진짜 많이 다니거든요. 이 정도로 크게 나오진 않아요. 여기는 드레스룸이 충분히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드레스룸 쪽에도 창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연적인 자연 환기도 가능한 공간이고요. 단 여기 화장대를 따로 놔두진 않았어요. 전체적으로만 드레스룸을 꾸미고 이렇게 시스템장과 서랍장으로 채웠습니다. 부부의 옷을 채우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부부 욕실은 욕조를 밖에서 썼기 때문에 이렇게 샤워부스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와 비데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구성은 웬만한 아파트의 기본적인 부부 욕실과 어떤 품격을 맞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34평도 구조가 좋았었는데 25평도 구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 집을 촬영하는 동안에 신혼 때 생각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기본적인 리뷰는 마쳤고요. 좀 심층적인 얘기를 관계자분을 모셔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인 소개와 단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도곡 2지구 서희스타힐스 김효진 실장이고요. 저희 단지 같은 경우는 1742세대로 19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18평, 24평, 34평으로 해서 이제 세 가지 평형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는 이제 분리세대가 또 가능하시고요. 지하 1층에서 지상 24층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세대수가 생각보다 많이 있네요.
네네.
주변 인프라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저희 같은 경우는 우선 선평택 IC하고 2, 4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평택에서 가장 이제 핫한 고덕 신도시에 이제 삼성이 들어와져 있거든요. 거기하고 거리가 저희가 한 17km 정도 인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3년 11월에 이제 입주 예정인데 2022년도에 이제 서해 복선전철로 해서 여의도까지 저희 한 40분 이내로 갈 수 있는 복선전철이 개통 예정이에요.
학교 같은 건 어떻게 돼 있어요?
학교 같은 경우는 저희 현장 와서 도보로 한 5분 정도로 해서 초등학교 두 군데하고 중학교 한 군데, 그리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설립 예정으로 지금 추진 중에 있어요.
제가 설명드릴 때 여기 단지 일부는 서해대교가 보인다고 했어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 좀 설명해 주세요.
네네. 한강 같은 경우는 위에서 밑을 바라봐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는 이제 밑에서 위를 바라보면서 서해대교 조망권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앞에 동을 많이 선호하시고 저희가 마감이 빨리 끝난 이유가 요 조망권을 많이 욕심을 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요 조망권 때문에 저희가 인기가 좀 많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자랑하고 싶은 것은 저희가 쾌적한 녹지가 굉장히 많아요. 요즘에는 미세먼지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걱정들이 많으시잖아요. 공원이라든가 단지 조성 자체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쾌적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부산이나 인천처럼 저희도 이제 항 쪽에 있거든요. 그다음 바다를 지금 매립을 해가지고 관광 도시를 개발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부산은 마린시티 시티처럼 저희도 이제 항을 관광 도시로 하나의 도시를 이제 개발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앞으로 이쪽이 이제 큰 거구의 신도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가격은 어떻게 돼요?
네. 가격대가 저희가 정말 저렴해요. 어떻게 보면 경기도의 반값 아파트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18평 같은 경우는 1억 1천만 원대부터 가능하시고요. 24평 같은 경우도 1억 4천만 원대부터 가능하시고요. 34평 같은 경우는 2억 초반부터 가능하세요.
그럼 평당 얼마나 되는 거죠?
평당 600에서 700.
아, 600에 700만 원대면 진짜 저렴하긴 하네요.
네네. 그럼요.
네. 주변 신축 아파트보다 좀 저렴한 편인 거죠?
많이 저렴한 거죠. 고덕 신도시가 지금 많이 핫하거든요.
네.
거기는 2,400까지 찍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럼요.
평당 2,400이요?
그래서 <laughs> 저희도 지금 많이 지금 저렴하기 때문에 저희가 마감이 거의 임박이 됐어요.
4분의 1이네, 4분의 1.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 홍보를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잔여 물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좀 발빠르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떤 타입이 좀 인기 많아요?
그나마 인기가 가장 가장 많은 곳은 34평짜리. 왜냐하면 분리세대라는 그런 곳이 있기 때문에 인기가 정말 많아요.
음. 맞아. 분리세대도 좀 다른 데 없는 좀 특별한 경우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기존 타입에도 분리세대도 생각보다 반응이 좋은가 봐요.
네. 네, 많아요.
그러면 수익률이 얼마나 나올까요?
천에 한 60만 원 정도 가능하세요. 근데 지금 시세로 가능하신 거고요. 아무래도 저희가 입주 시기가 되면 그보다 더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더 많은 가격을 좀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식구가 적으신 분들, 특히 뭐 자녀를 여의거나 뭐 신혼부부 같은 경우 방이 많이 필요 없다면 이런 식으로 활용하셔서 쓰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예.
그럼요. 네.
마지막으로 이 단지의 좀 주요 특징 몇 가지만 살펴보고 영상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요. 이제 두 번째는 전매가 무제한 가능하다라는 거, 그 마지막 세 번째는 발코니 확장이 이제 무상이다라는 거를 말씀.
발코니 확장 무상도 한 1,000만 원 이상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네, 맞아요. 네.
예, 그런 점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현장을 보고 싶거나 아니면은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어떻게 하시면 되죠?
저희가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사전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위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